자, Gluteus Medius Activation. 자, 먼저 iliotibial band, TFL 쪽, 그리고 quadratus lumborum 쪽, 이쪽에 먼저 수축을 먹는지 안 먹는지 확인해 가면서 gluteus medius 쪽에 isolation을 최대한 한번 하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방법은 neutral position을 만들어 주시는데요. 자, 이런 수건이 이렇게 있으면 이런 수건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 아랫배 옆구리 쪽에다가 살짝 받쳐주세요. 네, 이렇게 받쳐주고 얘를 들어 올릴 때 내 옆구리가 이 수건을 딱 누르는 그 시작 지점 거기까지만 다리를 들면 됩니다. 자, 선생님 한번 다리 들어보시겠어요? 자, 그대로 유지. 자, 지금 들 때 여기 수건 옆구리로 눌리나요?
아니요, 괜찮습니다.
아직까진 괜찮아요. 자, 그리고 유지해 보세요. 자, 지금 TFL 쪽, 예, 말랑말랑하고, 그 다음에 quadratus lumborum도 텐션 괜찮고요. 지금 여기에만 딱 힘 먹는 거 느껴져요?
네.
이 부분에만 다시 힘 빼고, 자, 이제 다시 한번 가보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다시, 자, 이 정도만 딱 힘 주는 거예요. 이 정도까지만.
네.
자, 그러면 이제 다시 내려보겠습니다. 한번, 자, 이번에는 한번 10초 정도 한번 유지해 볼 건데요. 다리를 살짝 들고, 자, 그대로 유지해 보세요. 자, 그대로 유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잘했어요. 자, 이제는 이걸 바탕으로 초음파를 한번 그대로 볼 겁니다. 여기 조금만 내려볼게요. 여기까지만 내려보겠습니다. 다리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들고 그대로 유지. 다시 힘 빼고. 지금 보이는 근육 있죠?
네.
지금 보이는 이쪽 근육, 이게 지금 gluteus medius거든요. 다시 한번 그대로 유지. 딱 힘 먹는 거 보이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시 힘 빼고. 여기서 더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저쪽에 있는 Gluteus minimus, 그 다음에 gluteus medius, 그 다음에 여기가 maximus래. Maximus, medius, minimus 이러거든요. 자, 다시 한번 살짝 들고 그대로 유지. 딱 거기까지만 내리면 돼. 이제 어떤 힘인지 알겠지?
네.
지금 보면 다시 힘 빼고, 지금 내 엄지손가락으로 여기 딱 비교했을 때 보면, 자, 다시 한번 들고 그대로 유지. 자, 말랑말랑 하거든요. Quadratus lumborum 쪽은. 자, 그대로 유지, 유지. 그리고 iliotibial band 쪽도 긴장감, 네, 그렇게 월등하게 높지 않아요. 그리고 10초 지났으면 다시 힘 빼고, 자, 다시 한번 들고 그대로 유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초음파가 굳이 없더라도 그 힘은 찾을 수 있거든요. 자, 다시 여기서 살짝 살짝 힘주고 그대로 유지. 여기 툭 올라오지.
네.
여기 손가락 걸리는 거예요. 자, 다시 힘 내리고 이제 본인 손으로 한번 잡아보세요. 여기 손으로 한 상태에서 살짝 들고 그대로 유지. 지금 이 느낌이란 말이에요.
어,
더 세면 안 돼. 만약에 더 세다면 여기서 이제 quadratus lumborum이 딱 잡아버릴 거란 말이에요. 지금 옆구리 수건 괜찮죠?
네.
압박감 없고 이쪽 옆구리에서 수건으로 누른다는 그런 힘의 어떤 느낌도 크게 느껴지지 않죠?
네.
아, 좋아요. 자, 힘 빼고. 자, 이 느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환자분들 치료할 때, medius 칠 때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gluteus medius 강화 운동을 할 때 다리 한번 펴보세요. 다리를 이렇게 높게 들어가지고, 자, 이제 힘 빼보시겠어요? 자, 이 상태에서 자, 한번 버텨볼게요. 이렇게 한다면 옆구리가 수건을 눌러요, 안 눌러요?
누릅니다.
바로 눌러버리죠?
네.
그거는 바로 보상작용이 생기는 거예요. 여기 QL이 먼저 써버리는 거거든요. 다시 힘 빼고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
네.
그래서 gluteus medius activation을 할 때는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하는 게 효율적일 수 있어요. 오케이?
네.
예.